오! 100 떴어요. 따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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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다다다 따 따. 아, 100이 나왔어. 미쳐버렸고. 아, yes. 떴다가 또 멈췄다가 그쳤다가.
3, 6, 9, 12, 15, 18, 21, 24, 27.
지금 빨간불이 없어가지고 얘가 못 잡고 있단 말이야. 이 최악의 상황이기 때문에 기술 머신을 200개 버립시다. 200개, 기술 머신 200개를 버리고 빨간불 사야 돼. 오늘 같은 날 사야 돼. Flex 해야 돼. <laughs> 발상의 전환 아주 칭찬해. 볼을 산 게 아니라 저는 모래를 산 겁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8마리 됐네. 오, 3마리 잡아놨네. 포고풀 만세. CP는 1806이 100입니다. 1806. 아, 일치 별로네요. 하지만 이로치가 바로 뜬다면? 바로, 아유, 아니죠. 자, 과연 이로치가 뜰까요? 반짝! 아. 자, 세 번째 테오키스. 끼릿! 아유, 좀 떠라. 3, 2, 1. 아우, 괜찮아. 아직 다 10번은 하고 투덜대야지. 아, 공중볼 버그 진짜. 우와. 야. 어이. 적당히 해라잉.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멈춰있어. 봐봐, 이거. 멈춰있어. 지 맘대로 고정되고 있어. 아. 아, 에러 걸렸다. 이게 뭐야 또. 나도 흰 하면 되네. 이게 왜 이래. 오케이, 거대한 잉어킹 300마리. 나이스. 오늘 이런 날은 루어도 사야 돼. 다 질러버려. 루어 뿌려 뿌려. 루어 뿌려 뿌려. 루어 뿌려 뿌려. 잉어킹 한 마리 진화시킨다. 진화시켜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거 100짜리가 있거든요. 기술이 아쿠아테일이죠. 그러면 이거 완료했죠. 이것도 받아주고 다음 리서치로 갑시다. 마지막 리서치. 이게 끝이네요. 네, 별 조각 이제 이거 받으면 되네. 5000 받고요. 경험치 받고. 아, 별모래 쓸어 담네요. 좋습니다.
갸라도스 나오네요. 이 아쿠아테일 갖고 있을란가? 오, 아쿠아테일 주네. 뜨겠지. 오늘 중엔 뜨겠죠. 나는 믿어. CP는 아, 또 똥이네요. 1740이면 좀 딱히 그렇게 좋진 않죠. 하지만 여기서 노랑노랑이가 반짝하고 빵하고 안 뜨네요. 이런 젠장스. 아, 좋은 거 떴네. 수단니님 축하드립니다. 역시 두부버프야. 준영님 이로치 100 떴다고요?
What?
내가 초대해서 된 거 아니야. 그치? 101호치 뜬 거면 솔직히 어? 밥 한번 사야 돼 나한테.
와우.
쟤 뭐야, 메가니움 뭐지? 미쳐버리겠네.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디아루가 테오키스 난리났다 난리났어. 에스퍼인데 에스퍼를 들고 나오네. 뿌사이저 나오고 난리 한 방에 죽을걸. 뿌사이저 저 봐라 봐. 나시 나오고만 난리났다. 디아루가 나시에 난리 브루스네 난리 브루스.
띠로리.
아니 테오키스를 하는데 테오키스를 내면 어떡하니 친구야. 이로치 자랑하니? 이거 상성만 맞추고 왔어도 깼다 이거. 이 정도 피면은. 계령모. <laughs> 우와, 에스퍼인데 계령몬 내는 센스. 역상성 레이드 기가 막힌다. 아, Yes. 아, 고개째요. 1783 드디어. 자, 개체값은 93이네요. 93. 나이스. 이렇지. 기가 막히게 제니 바뀌죠. 아, 38만쯤 모았습니다. 이거 도등. 리그레. 이거 도등입니다. 도등. 27, 30마리, 29마리. 29마리가 끝이네요. 잉어킹 29마리에 테오키스 한 마리가 총 30마리를 잡았네요. 이로치는.
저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찍었어요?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어이, 깜짝이야. 이거 못 두드리고 있었네. 아이고야, 미안해요. 많이 잡았어요? 네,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어떻게 알고 또 오셨지, 여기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미안해요. 이거 내가 좀 많이 못 두드렸어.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미안, 미안. 오케이, 여유롭게 깨네요. 70초. 일단 2인플 성공했습니다. 됐어. 자, CP는 7이. 나쁘지 않은 CP. 7이. 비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엄청 쏟아졌다가 또 멈췄다가 그쳤다가. 두 명이서 했는데? 이거 두 명이서 했는데? 아사! 감사합니다, 골드 제와이씨님. 이거 제가 초대 받아가지고 한 거여가지고. 이야, 이야, 이게 뜨네. 여기서? 아, 여기서? 대박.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전 안농 원합니다. 안농. 네, 안농을 초대해주세요. 이제 안농 할게요. 안농. 테오키스는 이제 안 할래. <laughs> 두 마리 했으면 됐어. 다 잡았어. 두 마리면 됐지. 뭐 욕심 날라고.
테오키스 1번만 더 합시다.
<laughs> 그럼 준혁김님이 초대해주는 거 하나만 할게요. 마지막에 또 아무거나 들고 나오면 안 된다. 또 마지막이라고. 오케이. 어우, 힘들게 깼다. <laughs> 힘들게 깼어. 30초. 와, 이 세계정인데 이렇게 힘들게 깨다니. 자, let's go. 그럴 리가 없지. 오! 어? 100 떴어요. 100이야. 100 잡았어. 100이야, 100. 이제 테오키스 안 합니다. 테오키스 안 해요. 와, 씨, 미쳤다. 잡아야 돼, 근데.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이거 방심하면 안 돼.
오, 자, 파인 달래주기 작전 들어갑니다. 한 방에 바로 다 튀어나왔기 때문에. 자, 파인 달래주기 작전. 파인 한번 달래주고. 3, 2. 오호, 100 떴어요. 아, 또. <laughs> 파인 달래주기 작전 실패. 하지만 여기서 잡히는 각이죠. 오, 얌마, 이 자식아, 볼 10개. 볼 10개, 얌마. 역시 100은 앙칼지구만. 3, 2. 어이, 얘 봐라. 어이, 원래 볼 10개 밑으로 떨어지면 좀 초조해지거든. 야, 얌마. 3. 아이, 튀어나온다, 이거. 아, 미쳤나, 이거. <laughs> 진정해. 진정해, 임마. 깝치지 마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라. 깝치지 말고 진정해라. 3, 2. 아, 아사, 아사, 아사. 어? 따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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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다다다, 따, 따. 아, 100이 나왔어. 미쳐버렸고.